아. 아. 잘 먹네.
어, 운동도 좋은데? 빵 먹을래? 나의 죽빵. 아니 형, 이거를 차고 있는데 형만 그렇게 편하게 있지 말라고. 아니 근데 진짜 친해요 우리. 아 진짜로 진심으로 팬사인회 와가지고 창섭이 형, 창섭이 오빠 왜 이렇게 싫어해요? 얘 진짜 진지하게 물어보는 사람 있어.
근데 진짜 이런 사람도 있다니까?
내 친구도 그래요. 내 친구도, 내 친구가, 내 학교 친구가 갑자기 나한테 학교 다니고 있을 때, 야, 나 육성재 싫어 이러는 거야. 왜? 왜 이렇게 너한테 못되게 굴어? 이렇게 자기 막 버스에서 우리 그 비하인드 스토리 이런 거 보다가 눈물을 글렁였대. 버스에서 혼자서 막. 너무 분해가지고.
글렁했어?
글렁였어?
내가 당하고 있는 게 너무 분해서.
눈물이 글렁글렁 글렁
글렁글렁.
뭐 이런다고 둘이 친해진 것 같진 않아.
글렁. 아니 근데 우리가 진짜, 아니 근데 진짜 걱정, 걱정돼서 그러는데 팬 여러분들 너무 그렇게 심각하게 진지하게
우리 엔씨알 끝나면 내려가자.
맞아.
받아들이지 마세요. 사실 진짜로 조금은 싫은 게 있긴 한데,
아, 난 좀 많이 싫은 것도 있어.
아니 근데 진짜 팬사인 와가지고 창섭 오빠 왜 이렇게 싫어하냐고.
근데 그거 장난인 것 같아.
아니 진지하게 하시는 분들
진지하게 묻는 사람들 있더라.
진짜 싫어요. 근데 진짜 싫어요? 아 저도 사실 창섭 오빠 싫어요 이러고.
누구야? 오늘, 오늘, 오늘 누구야? 오늘 나한테 고백 이실직고해.
저 오늘 추성훈 씨가 추성훈님 같죠?
사랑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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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사랑임. 사랑짱 고환, 고환 타베테. 고환 타베테. 바나나.
食べてない。
바나나, 바나나.
바나나 짱.